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말씀의 뒤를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백팔십이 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양할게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의 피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clears throat>
오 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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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 속하여 주신 주 내 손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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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를 회개한 양심이 새로운 수건 되셔졌네. 흠없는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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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공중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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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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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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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 대신 쓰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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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 대신 쓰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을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그 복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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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 대신 쓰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예은아, 너무 예뻐. 지금 예은이 잘했어요. 우리 예은이가 천사 같아. 천사가 내려와서 찬양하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엄마야, 이걸 또 어떻게 빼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자석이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팔 장 일 절부터 볼게요. 역대상 팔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베냐민 알죠? 베냐민. 자, 역대상 팔 장 일 절 시작. 베냐민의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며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저희는 게바 거민의 족장으로서 사로잡아 마나핫으로 가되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를 사로잡아 갔고 그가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라를 내어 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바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수, 여우수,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라. 이 아들들은 족장이며 또 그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저는 오노와 롯과 그 향리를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니 저희는 아얄론 거민의 족장이 되어 가드 거민을 쫓아내었더라. 아히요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댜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므술람과 히스기야와 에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란과 하나냐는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브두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호람의 아들들이니 이는 다 족장이요 대대로 두목이라. 예루살렘에 거하였더라. 아멘. 저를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이제 베냐민 자손이 나옵니다. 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요, 엄마가 네 명이에요. 그쵸? 야곱이 부인 네 명 있잖아. 엄마가 네 명이라고. 아버지는 한 사람인데 엄마가 네 명이야. 이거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긋난 결혼 생활을 하면은 그 자녀들도 어긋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 믿음의 무게가 나간 사람들이 참 많지가 않고 유명한 사람이 많지가 않고 아들은 많이 나왔고 딸들은 기록되어 있지 않고 아들만 주로 나왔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어긋난 결혼 생활. 부인을, 남편은 아빠는 한 명인데 절 보세요. 부인이 네 명이야. 그러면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뭐가 안 되냐? 그냥 인생이 괴로운 일이 막 벌어져요. 그래, 안 그래요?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고, 그죠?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형제들을 칠십 명을, 칠십이 명 온 가족을 구원했잖아요. 근데 딱 마지막 한마디가 뭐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냈습니다. 이 칠 년 대기근 환란 가운데 나를 미리 보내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워놓고 이 기근에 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만 하나님이 나를 국무총리로 세워서 우리 집안 칠십이 명이 다 구원을 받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냈습니다. 근데 앞서 보낸 내용이 어때? 형들이 시기해서 비단 옷 입고 있는, 절 보세요. 요셉을 어? 구덩이에다 던져가지고 거짓말로 짐승이 잡아먹었다 피를 묻혀 아빠한테 거짓말 갖다 주고, 그 요셉은 뭔 죄가 있어? 또, 또 노예상한테 팔려가가지고, 저를 보세요. 왕의 죄수가 있는 감옥에 이 년 동안 사형, 왕의 사형수들이 잡혀 있으니까 언제 나와서 목이 참수가 당할지 몰라. 그 날마다 날마다 이 년 동안 요셉이 감옥에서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많고 괴로웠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하지만 어느 날 하나님이 말씀대로 불렀어요. 꿈을 해몽할 수 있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죠? 예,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이렇게 꿈 해석을 통해서 그대로 역사 가운데 일이 이루어졌어요. 칠 년 풍년과 칠 년 기근도 마찬가지고. 저를 보세요. 그래서 바로, 그 바로가 요셉을 국무총리로 세우고, 그렇죠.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어요. 가만히 인생을 보면은, 은총아, 하나님이 요셉을 선택했고 계시 말씀을 줬고, 응? 꿈에 말씀을 줬고 그 말씀대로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앞에는 뭐가 있어요? 고난이 있어. 미움받고 버림받고 팔려가고 오해받고 감옥에 갔고 불안불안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얼마나 그 고통이.
요셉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에 나온 사람들 이렇게 얼추 생각해 보면 다 그와 같다는 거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없어. 그래서 아빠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 말씀, 약속 이루어지기까지 반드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그 고난이 있어. 고난이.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도 연단시키지만 우리 인생을 연단하시는 분이에요. 연단을 왜 할까? 우리 군대를 가면은 좋아. 아빠 때는 칠 주 진해 기초군사학교 해군 갔는데 사백 사기. 성경은 연단이라고 하지만은 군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종아 옷을 다 벗으라 그래. 그래서 팬티부터 양말, 옷 모든 거를 다 군용을 지급을 해. 가방도 팬티도 런닝도 모든 걸 군용이야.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입고 왔던 옷을 큰, 음? 이런 포장을 하라 그래. 응? 택배로 보내는 거야. 세상에서 입고 옷은 그 연변장에서 옷을 다 벗겨가지고 말아가지고 하고 입는 거야. 군용을 입는 거라고. 그리고 이제 성경은 연단이지만 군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수류탄 까고 던지는 거, 팍! 엠오십육 분해해서 기름칠해서 조립하는 거, 어? 화생방 가스 방독면 썼다가 벗어서 가스를 참는 거, 어? 그리고 막 겨울에 막 흙탕물에 들어갔다 나오고, 어? 막 낮은 포복으로 막 흙탕물 들어가고, 누워서 막 포복을 하고, 앉아서 싸, 누워서 싸, 어? 총 쏘는 거. 그리고 수영 해군이잖아. 그 추운 <laughs> 겨울인데 팔 벌려 높이뛰기 막 시켜가지고 수영을 집어. 수영할 줄 알, 알건 모르건 가르쳐주고 무조건 집어넣어. 그러니까 해군을 만들어 가는 거야. 근데 얼마나 고통스러워. 고통스러워. 훈련이니까 고통스럽다고. 근데 칠 주 훈련이 들으면은 짝대기 하나를 딱 주면서 일, 이등병이라 불러주면서 짝대기 하나 다 주면서 전국에 이제 자대 배치를 해줘. 아빠는 군악대니까 이함대 사령부 군악대로 배치를 해준 거지. 거기 가서 군악대 연주도 하고 행사도 하지만은 일 년에 한 번씩 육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연습탄, 공포탄, 실탄을 이만한 미사일을 팍 뜨고 이자도 가서 바닷가에서 막 포도 쏜단 말이야. 근데 봐봐요. 훈련받고 군인이 됐어. 항상 평안한 것이 아니야, 은총아. 해병대도 따라와. 근데 실탄을 딱 때렸는데 그 미사일, 그 실탄이 뇌관에 터져가지고 빵 나가서 바다 위에서 터져도 안 터지는 거야. 근데 군악대장님이 시킨 거야, 은혜야. 저 불발탄 꺼내가지고 저거 갖다 놔라. 근데 누굴 시키냐면은 군대 드럼 치는 하사관을 시켰어. 근데 그게 터지면은 반경 오십 미터 있는 사람들은 다 죽는 거야. 다치거나 죽는 거야. 근데 내가 그 얼굴을 봤거든. 아빠 통신병에서 등에다가 거북이처럼 철가방 메고 군악대장 옆에서 딱 이렇게 서서 이렇게 대장 옆에 있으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 실탄이 뇌관을 이렇게 떨어가지고 실탄을 손에 들었어. 근데 그 뇌관을 한번 딱 때렸기 때문에 불발탄이지만 작동이 돼가지고 이미 뇌관을 때렸기 때문에 그게 터지면 죽는 거야. 그냥 몸이 다 날아가는 거야. 근데 그거를 군악 대장님이 명령을 하니까 하사 드럼 치는 사람이 그거를 받아가지고 갖다 놨어. 나중에 해병대가 와서 그걸 해체 작업을 했거든. 무슨 얘기인지 알아? 훈련을 받고 군인이 됐지만은 군대 들어가서도 죽을 수 있는, 응? 상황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는지 몰라. 제대하기 전까지 평안하지 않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야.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마치 군사처럼 연단을 훈련을 시키시는데 훈련받는 칠 주 훈련, 그 짧은 시간 우리 인생이 어느 기간 동안 훈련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군인이 됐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됐으면 우리 십이사도가 어떻게 했어? 순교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사도도 순교하면서 복음을 전하잖아. 예수도 십자가를 지시잖아. 봐봐요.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돼. 스트레스? 그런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 은총아, 봐봐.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돼. 따라가. 나는 그리스도의 사신이라서 왕의 사신. 왕의 사신이 뭐냐면은 왕의 편지를 전달하는 사제라는 뜻인데 우리는 예수님의 왕의 복음을 전달하는 사신들이야. 내가 누군지 알아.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셔. 나 예수는 아버지가 나를 보냈는데 내가 세상의 빛으로 왔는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에고에미 헬라말로 내가 하나님으로서 말하는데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은혜야. 은혜가 누구라고? 세상의 빛이래. 아버지가 나 예수를 세상에 보낸 것처럼 나 예수도 은혜를, 은총이를, 예은이를 세상에 보냈다. 나는 보냄받은 예수님의 제자고 나는 예수님의, 응? 복음을 전파할 왕의 그리스도의 사신, 종이야. 복음을 전파하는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로서 보냄받아 태어났고 내가 은총이 고일 돼서 하루에 열네 시간씩 공부하는 게 하나님께 보냄받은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돼. 내가 보냄받았기 때문에 이 복음 예수님을 전파하기 위해서 공부라는 걸 하는 거야. 지금. 지금 고일 학년 고일 공부를 하는 거야. 아빠는 마흔하나, 아니 쉰하나지. 어? 목사라서 예비하고 선교를 준비하고 있잖아. 후원하고. 은혜야, 우리 은혜도 중일로서. 이게 정확하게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 내가 하나님께로서 보냄받아 태어났고 내가 은혜야 하나님께 보냄받아 태어났고 내 존재는 예수님이고 제일 원인 예수님이고, 그럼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 나는 예수님께 보냄받은 사신, 제자, 종, 뭐하라고? 복음을 전 세계에 나가서 전파하라고. 그럼 전파하려면 어떤 사람이 돼야 돼? 복음이 내 안에 입술에 마음에 믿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영어도 잘해야 되고, 물질도 있어야 되고, 기도해서 능력도 받아야 되고. 그래 안 그래? 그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예수가 돼야 돼. 내가 누구인지 알 때에 생명이 끊어질 정도로 은총아 스트레스가 아니라 끊어질 생명을 담보로 공부를 할 수 있어야 돼. 아빠는 자신 있게 얘기해. 아빠는 생명 걸고 따라와 지금 일을 하고 있어. 그래 안 그래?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 백만 믿고 주님이 항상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절대 믿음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다고. 그래서 지하 십팔 평에서 개척 십오 년 됐나 엄마야? 응? 자지마. 지금 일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자? 이거는 진짜 엄마 스스로 생각해봐. 지금 수련회도 아니고 지금 휴무를 며칠째 하고 있는데 잠을 이렇게 예배 시간만 자. 이게 말이야. 스스로 봐봐. 이거는 마귀 역사라니까. 알겠나? 난 스스로 졸음이 올 것 같으면 일어서겠어. 그래 안 그래? 똑같이 잠을 자는데 왜 자꾸 자? 예배 시간 잠만 자는 거야. 예전에 안 그랬는데 이제 대놓고 자. 안 돼. 그러면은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 복음을 말씀을 통해서 내가 누군지를 성경이 가르쳐 주잖아. 내가 누군지 알아야지. 내가 누군지 알아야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일을 해낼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내가 누군지 모르면은 그냥 나는 뭐 먹고 살까? 세상에서 어 재미, 재미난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가고 싶은 것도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어떤 직업을 할까? 뭐 할까? 막 이렇게 정신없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남들이 공부 다 하니까 공부하고 앉아있고 학원 가니까 공부하니까 결혼하니까 애 낳으니까 막 그냥 그런 그렇게 막 그렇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고 우리는. 그래 안 그래? 은정 그래 안 그래? 양은혜 양양 그래 안 그래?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돼. 나는 왕의 사신이야. 주의 종이라고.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나님께로서 보내받아 태어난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은총이라. 이름은 은혜라. 이름은 예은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냐민 자손들이 쭉 나오는데 너무 많은 아들이 나오는데 믿음의 무게가 나가는 사람들도 없고, 또 남편은 한 명이지만 부인이 네 명을 통해서 열두 명의 아들이 나오는데, 날마다 지금은 열두 지파가 열거되고 이렇게 같이 모여있지만 나중에는 북이스라엘 남유다 갈라지고 싸우고 죽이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전쟁이 또 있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이 주는 교훈이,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반드시 어려움을 당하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놓여진다. 어려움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진노 안에 있습니다. 결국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선택을 받다 할지라도 엘리와 그 제자가 가문을 보면은 목이 부러지고 전쟁터에 나가 죽임을 당하고 집안이 풍지박산 망해지는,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교육자 직원이고 목사 아들이고 이걸로 구원받고 이걸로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게 절대로 아니고, 하나님께로서 보내받은 내가 누군지 알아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 나는 예수님의 제자, 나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나님께로서 보내받은 하나님의 사신입니다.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 때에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고 생명 걸고 무슨 일을 하든지 생명 걸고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내일 이제 하나님 대출이 한도가 얼마 나올지 또 언제 나올지 그 모든 연락이 서로가 다 들어갔고 결론이 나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공급하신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물질의 홍해를 우리가 홍해 앞에 왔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의 지팡이를 통하여 꼽아주시고 물질의 홍해가 쫙 갈라져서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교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